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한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어, 오늘 어, 우리에게 어, 가장 중요한 어, 답과 인생의 결론을 어, 내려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어, 여러분들을 어, 이게 한번 질문을 해보십시오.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 얼만큼 내가 알고 있는가? 그리고 이 그리스도가 내게 얼만큼 누려지는가? 아, 정말 우리가 문제, 사건, 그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어, 그때 그리스도를 찾는 사람이 있고요. 렘넌트 일곱 명은 평상시에 그리스도를 누렸던 것 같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문제 앞에서는 어, 무릎 꿇고 하나님 찾습니다. 그런데 평상시에 잘 찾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이 잘 풀리면요, 별로 필요 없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서 이렇게 확인하고 사역하면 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제가 느끼는 게 뭐냐, 아, 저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내가 한 줄 아는 부분들이죠. 아, 나의, 나의 시간과 나의 열심과 노력과 최선과 이런 에너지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느 순간 보면 아, 이게 내가 했지라는 게 이게 있는 거죠. 말은 하지 않지만 어느 순간 이 한계가 다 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어, 와르르 무너지는 걸 많이 보게 됐습니다. 아, 평생 우리가 확인할 게 있습니다. 아, 진짜 내가 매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내 영혼 속에 선포하냐. 어, 삼오늘을 하고 왜 우리가 현장 가면 힘이 나냐. 그리스도가요, 현장에 선포되는 것도 맞는데 나에게 선포하는 거거든요. 삶 집중이 뭐냐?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것이 나를 살리는 것이거든요. 어, 그리스도가 어, 많은 사람들이 식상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게 어느 날 불치병이 생긴지도 몰라요. 어느 날 그리스도 없이 사라져 가거든요. 지금 한국 엄청 덥잖아요. 근데 이게 전 세계로 지금 심각하답니다. 기후가 지금 완전히 그저 환경이 다 망가지고 오염되니까 어쩌면 이게 지금 진짜 재앙시대에 살고 있는 거죠.
어, 이 시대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눈 깜짝하면요 다 쓸어버릴 수도 있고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모든 것을 살릴 수도 있는 겁니다. 모든 절대 주권은 하나님 손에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어, 오늘이란 이 시간표 속에서 한번 질문해야 됩니다. 나에게 가장 그리스도인의 행복 타임이 있는가? 그 시간에 능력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그리스도로 진짜 행복한 시간이 하나님이 주시는 내게 능력되는 힘입니다. 그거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삶 집중하는 시간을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능력을 누리는 그 시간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그게 삶 세팅하는 시간이거든요. 서밋 타임을 가지면 삶 응답이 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루에 세 가지 시간이 뭐냐? 내가 그리스도로 행복한 시간을 가져야 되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고, 영적 서밋의 시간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어, 그래서 복음이 우리에게 각인되어지고 우리 안에 영과 육과 나의 삶과 모든 걸 살릴 수 있는 다섯 가지도 개인화가 돼야 되겠죠. 근본 치유는요, 말씀으로만 되죠. 그리스도로요. 근데 우리가 세계복음할 만큼 체력과 여러 가지는요, 기도와 우리의 모든 음식과 운동 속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사실 영적인 리듬이 회복되어져야 육신도 나오거든요. 제가, 제가 이렇게 현장 가서 귀신 들린 집이나 정신병자 집에 가면 발 디딜 틈이 없어요. 얼마나 정신 사납고요. 물건이 그러니까 집만 봐도 정리가 된 집과 안 정리가 안 된 집이잖아요. 이게 단순히 바빠서 정리가 안 됐냐? 아닙니다. 평상시에 정리가 안 되는 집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웬만한 집 아니라 진짜로요, 심각한 집에 들어가면 냄새도 이상하게 쾌쾌가 나고요. 바닥은 얼마나 끈적끈적한지요. 양말이 다 달라붙어서 양말이 벗겨진다니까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 이게요, 사단이요, 다 그렇게 해요. 사람을 딱 잡아요. 아무것도 못하고 무기력하게. 그러다 보니까요, 복음의 빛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요, 그런 부분들이요, 금방 회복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환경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칠칠칠로 사실적인 기도가 돼야 됩니다. 망대를 바꾸는 기도고, 나의 여정을 누리는 기도가 돼야 되고요. 이정표를 확인하고 정복하는 그런 기도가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축복 속에서 돼야 될 내용인 거죠. 진짜 기도가 칠칠칠로 되면 확인되어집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하시는 그 그리스도가 발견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With Immanuel Oneness거든요. Remnant 일곱 명이 가는 곳마다 다른 게 아닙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누린 거예요. 그곳에요, 우리와 함께하고 모든 일 속에 그리스도가 함께했다는 사실이죠.
그러면요, ours 축복이 뭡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에요. 같은 일을 하는데요, 응답받는 사람이 있어요. 같이 어려운데 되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 오직의 축복이거든요. 지금 다 어렵다고 하는 이 시간표에 아니, 되는 집도 있다니까요. 응답받는 데도 있다니까요. 우리가 육신의 응답이 다가 아니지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진짜 응답이 뭡니까? 내게 오직 할 수 있는 게 진짜 응답이거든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오직 할 수 있다. 이게 진짜 응답인 거예요. 그 오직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요, 유일한 응답과 재창조 응답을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 렘넌트들은요, 오직의 축복을 누린 거예요. 이게요, 우리에게 최고 응답인 거죠. 그래서 이게 완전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오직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이 길이 열려버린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란 말이죠. 무슨 말입니까? 나를 살리시고 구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힘이 되고 내게 능력되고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인생의 길이고 구원의 길이고, 그죠? 살아가야 될 모든 길이고 승리해야 될 길이고 우리가 평생 붙잡고 가야 될 진리가 그리스도고 우리 후대에게 전달해야 될 그리스도, 그게 참된 진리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나를 살리는 생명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교회를 살리고 현장 살리고 시대 살리는 그 생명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즉 진짜 여러분 길을 찾고 계십니까? 진짜 우리 인생의 진리를 찾고 있습니까? 생명을 찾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요 참된 길이 없습니다. 진리도 없고 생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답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가 할 것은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완전 기도. 그래서 우리는요 현장에서요 완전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어때요? 그러니까요 우리는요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헌신의 의미가 아니잖아요. 우리 모든 교역자, 중직자, 렘넌트, 정규인 저를 포함해서요 많은 분들이 헌신하지 않습니까? 그 부분은 우리가 모른 척 할 게 아니라 알아줘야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이게 헌신인지는 한번 질문해 봐야 됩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 앞에서 하고 안 하고가 아니라 이건 하나님 앞에서잖아요. 학생이 하는 공부가요, 당연한 겁니까? 해주는 겁니까?
그잖아요. 이게 은영이가 밥을 잘 안 먹거든요. 제발 밥을 먹어라 하고 한 숟가락, 나중에는 밥을 나를 위해 먹어주는 거예요, 이제. 자기가 필요하고 먹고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배고프면. 근데요, 너무 안 먹으니까 꼬셔야 되잖아요. 먹으면 이거 해줄게. 나중에는 뭐라, 나 이거 먹으면 뭐 해줄래? <laughs> 이러는 거예요. 한 삼 일을 굶겨야 되는데 굶기면 더 작아질까 봐 <laughs> 굶기지도 못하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짜 우리가 당연한 것, 이 축복 속에 있다는 것, 이게 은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완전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법 모르면 이스라엘이 왜 노예로 갔을까 아니죠. 이미 생각 자체가요, 구원을 놓쳤는데요. 은혜가 뭔지를 모르는데요. 그러니 하나님께 기도할 이유가 없는 건데요. 그러니 마태복음 육 장에 이방인들이 원하는 그 다른 기도하고 있는데요. 그죠? 그러니까 현장 갈 이유가 없어요. 왜? 선민인데. 민족주의에 빠져가지고 전도 축복 몰라요. 땅끝까지 만민 모든 족속 의미 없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이 아니라 했냐 안 했냐 율법만 따지고 있는 거예요. 왜 이 이방인 집에 가 밥 먹고. 그러니 성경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 반대되는 거 하는 거죠. 그 감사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잘난 건데요. 바리새 중에 바리새고 그잖아요. 내가 유대인이고 전통 유대인이고 내가 이렇게 노력하고 십일조도 다 일일이 셀러가지고 정확하게 하고 자기의 의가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너희는 먼저 너희들의 의가 아니다. 그죠? 니들이 구하는 게 구하는 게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겁니다. 무엇을 구하는 겁니까? 우리는 오늘도 그리스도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모든 것은 너에게 더해진다. 그랬어요. 뭘 구합니까? 문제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도 그리스도가 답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찾을 때 하나님은요 모든 걸 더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현장에서도 그리스도를 찾고 매사에 우리는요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찾을 수 있는 그 상태가 되면 모든 걸 더 주신다 하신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만 남는 날 되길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치유가 필요하면 이것도 해야 되겠지만 더 나아가서요, 삶들이 내 안에, 교회 현장에, 우리 교회 안에 다른 사람을 살리는 축복이 뭐죠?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 치유 서밋 흐름 속으로 들어오도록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완벽한 망대는 뭡니까? 그리스도라는 사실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진짜 완벽하고 완전한 망대이기 때문에 그게 내 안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사실 이게 안 만들어지면요, 현실 때문에 많이 무너지거든요. 상황 따라 무너지거든요. 잘 되다가도요, 어느 날 내 마음이 훅 무너진다니까요.
왜요? 내가 뭔가 모르는 다른 거에 동기가 있으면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진짜 한번 집어대요. 예수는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는 또 누구신가? 그분이 지금 이 시간 나하고 어떤 관계가 회복되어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 다섯 가지를 놓치면 어떻게 돼요? 복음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 재앙이 뭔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계속 노예살이, 포로, 속국 계속했어요. 그걸 통해서도 하나님은요, 몰아 몰아서요, 그래서 축복의 길로 인도하셨지만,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요, 몰려서 가는 게 아니라 미리 응답 갖고 가는 그 축복의 길 기도드립니다. 그 씨비디아이피가 뭐야? 미리 응답받고 가는 거예요. 미리 보고 알고 미리 가지고 가는 게 씨비. 렘넌트 일곱 명이 가는 곳에 먼저 갖고 누린 게 있냐? 그리스도를 붙잡고 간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커버넌트, 언약이 뭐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최고의 언약인 거예요. 그리스도를 깨닫고 나니까 우리에게 비전이 있습니다. 그게요, 세계복음한 거예요. 땅끝까지 복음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드림이 있잖아요. 뭐가 드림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게 발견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고 있습니까? 오늘 나의 드림은요, 내가 오늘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고 성령 충만 받는 거. 왜요? 하나님은 나의 꿈을 이루어 가시는 게 아니라 본인의 꿈을 내 안에서 이루어 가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꿈이 나에게 이루어지도록 저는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아 이십오였구나라는 사실을 발견해요. 그렇죠? 당신의 꿈을 당신이 이루어 가시는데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축복 속에서 내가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이 맞아질 때 응답이 오거든요. 그게 진짜 드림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가 꿈을 다 만들어 놓고 세팅해 놓고 계획해 놓고 하나님이 응답하기로 하는 건 동떨어지는 거죠, 사실. 그걸 놓고 이미지를 그리는 겁니다. 상상하는 거 있잖아요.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의 여행을 떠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작품이 되어지고 실현되어지는 응답 속에 있는 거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가 누구시냐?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고 전부고. 그래서 이번 주제가 영혼의 응답의 시작, 과정, 끝이 뭐냐? 시작도 그리스도요. 과정도 그리스도요. 끝도 그리스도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결론에 뭐라 했습니까? 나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냐는 거야. 어디에 있었는가? 원래 우리의 축복이요. 창세기 일 장 이십 절 이십팔 절이라니까. 그럼 난 지금 어디 서 있습니까? 그리스도 위에 서 있는 거예요. 앞으로 어디 가야 됩니까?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 삼 절 치유 서밋이라니까. 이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는 시작한 것도 그리스도고, 그죠? 내가 서 있는 오늘도 그리스도고, 내가 앞으로 나아갈 때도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흔들림이 없이 딱 복음으로 각인뿌리 체질돼야 어떤 상황과 문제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다.
거의 사람 만나면요 다 흔들립니다. 대학 나가면요 다 흔들립니다. 사회 세상 나가 취직하잖아요. 거의 대부분 흔들려서 신앙생활 안 되죠. 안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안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영적으로 손해보고 타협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세상 나가면요 안 하고 싶어서 아니라 안 할 수밖에 없는, 신앙생활을 못 할 수밖에 없는 일이 생긴다니까요. 그것을 뛰어넘어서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힘을 갖고 가야 되거든요. 한번 보세요. 달콤한 거 안 먹다가 어느 날 달콤한 거 먹으면 눈이 탁, 은영이가 야구르트 먹은 날 저는 기억나거든요. 맨날 그 맛없는 거 먹다가요, 야쿠르트를 먹은 날 눈이 땡그레지는, 저는 얘가 세상의 맛을 처음 본 거예요. 순수한 자연의 맛을 먹다가 이 가미가 된 걸 먹다가 눈이 땡그레진 거죠. 사실 렘넌트들이 그렇거든요. 알지에스, 알엘에스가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닙니다. 진짜 울타리 쳤는데 아, 너무 차단하니까 복음 복음만 하니까 세상 나가니까요 몰랐던 세상이 열려지거든요. 아, 훅 가버리는 거예요 사실은요. 아, 그래서 알지에스, 알엘에스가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닙니다. 복음을 통해서 이 아이들에게요 진짜 세상이 뭔지를요 제대로 알려줬어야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요, 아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아무것도 하지 마, 휴대폰도 못 써, 막 그러면요 다른 데로 튀게 돼 있어요. 학교에서 막 못하게 하잖아요. 더 한다니까요. 옛날 저 학교 다닐 때 기, 머리 삼 센티미터 하면요 더 길르라 그래요. 맨날 <laughs> 하고 선생님이 자르고, 손톱 기르지 말고 더 길러 몰래, 담배 피지 마 그러면 몰래 숨어 다 핀다니까요. 이걸 막 차단시켜갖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지금 학교 가면요 세상 문화 다 들어온단 말이에요. 세상이 뭔지를 제대로 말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세상이 뭔지를 모르면 안 되니까요. 막, 막으면서도요 세상이 뭔지를, 무슨 말인지요? 면역성을 키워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 영적인 면역성을 키워라. 오늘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그리스도를 갖고 우리가 붙잡아 가야 돼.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면역성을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와도. 그래서 독감이 뭐죠? 독감 주사 왜 맞습니까? 바이러스를 조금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면역성을 키우는 거예요. 그 문제가 와도 내게 면역성이 있거든요. 세상을 모르다가 세상 맛보니까요 복음보다 더 달콤하고 재밌거든요. 확 가는 거예요 사실은요. 중심은 그게 아닌데 돌아오고 싶은데 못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맛을 보여준다 이 말은 뭐냐면 진짜 현장을 보여줘야 되는데 렘넌트들 그 시간표에 제대로 된 현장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다락방 현장 제대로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진짜 무속 현장 제대로 못 본 거예요. 복음 없어서 완전히 무너져가는 현장 제대로 못 본 거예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는 게 안 보여주고 머리로만 이해하게 되죠. 가다 놓고 머리로만 이해하니까 현장을 제대로 놓친 거죠. 저는 어느 날 보게 됐어요. 아, 진짜 복음 가기는요 현장에서 해야 된다.
진짜 복음이 각인되어지고 체질되어지고 어디를 찔러도 그리스도가 나오려면 현장에서요. 우리 부모님들이 렘넌트들 고생하면 가슴 아프고 막 울타리 쳐주고 아닙니다. 겪어서 깨달아야 되기 때문에요. 사실 어려움이 왔다 일찍 올수록 좋아요. 사람들 그죠? 아, 우리 애들은 안 어렵고 잘 크고 어느 날요 나이 들어갖고 결혼해갖고 어느 날 문제 온다니까 그러면 다 넘어지는 겁니다. 어릴 때일수록요 어려움을 겪어봐야 되고 부모가 나에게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힘임을 알아야 되고요. 진짜 어릴 때 세상 가기 전에 기도가 뭔지를 알려줘야 되고요. 저는 이렇게 은영이가 옷을 입을 때 세 살 때인가요? 단추를 잘 못, 못, 못 매는 게 톡톡톡톡 하면서 매는 거 있잖아요. 금방 해주면 제가 해주면 입을 수 있는데 절대 안 도와줬어요. 그러니까 막 하다가 짜증나면 막 <laughs> 던지고 안 된다고 울고불고. 근데 어느 날요 세 살 때 이 똑딱이로 단추를 딱 하는데 성취감이 있어. 똑딱 하면 단추는. 그때부터는요 해준다 해도 아니고 자기가 다 하는 거예요. 거의 뭔가 좀 안 되면 좀 도와줘 버리고. 아이들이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안 될 때 여러분 돈으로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잖아요. 엄마 나 용돈 줘. 바로 주지 마시고요. 진짜 이 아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요. 진짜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왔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서 응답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줘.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너의 기도에 응답해서 내가 움직여졌어 하고요. 이게 오게 된 경위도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모든 주체가 그리스도가 전달 안 되면 어느 날은요, 아 우리 집이 그래서 됐고 부모님이 도와줘서 그렇고 뭐 돼서 됐고 되어졌기 때문에 되죠. 어느 날 그리스도 없는 신앙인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매사에 그리스도 중심이 되어지고 그리스도로 영적 면역성을 키워서 어떤 문제와 시련과 고통이 와도 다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렘넌트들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론 내라는 거죠. 세 가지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고 모든 저주, 재앙, 마귀를 멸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성육신하셨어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기름 부은 왕, 제사장, 참 선지자 오셔서 인간이 해결하지 못하는 진짜 실제적인 근본 문제 해결하신 거거든요. 그리스도란 증거로 부활하신 첫 열매가 되셨잖아요. 약속대로 성경대로 죽으시고 살아나신 거예요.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한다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거예요.
마가복음에 보니까 만민에게 가라 그랬죠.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도 치유하고 제자들 중에는요 보좌 앉은 주님께 약속했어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증거가요, 오늘 지금 우리에게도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삶 속에요. 그래서 언제요? 구원의 역사를 믿을 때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살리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우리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고, 그죠? 나중에는 그리스도 함께 보좌에 함께 앉을 뿐만 아니라 여러 세대의 증거되는 거죠. 예수는 그리스도. 앉아서 우리가 많이 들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진짜 렘넌트들이 Remnant 때 다락방을 해봐야 되는 거죠. 진짜 Remnant 때 우리 Remnant들이 현장을 제대로 볼 수 있다. 진짜 저도 가슴이 아픈 건, 아, 우리 Remnant들하고 진짜 현장에서 만나고 싶은데 아, 이 너무 바쁘다. 근데 아, 더블유아이씨를 끝나고 나서는 진짜 현장에서 Remnant들하고 소통하면서 이 Remnant들이 현장에서 진짜 그리스도가 되는 거 봐야 되거든요. 엄마 아빠의 그리스도, 목사님들의 그리스도가 아니라 우리 Remnant들의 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진짜 친구들에게 그리스도가 답이면 창피하지 않고 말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세상을 알아갈수록 우리가 복음 못 전한다니까요. 아, 이 사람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은영이가 유치원 때 그랬다잖아요. 제가 계속 찬양을 부르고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 부르니까 친구가 머리 아프다는 거예요. 어, 집에 가서 엄마한테 얘기하니까는 어, 그 머리 아프고 나쁜 거라고 친구한테 부르지 말라고. 그러니까 얘는 너무 신나고 찬양 좋은데 엄마 이 친구는 머리가 아프대. 그 엄마는 머리가 아프대. 왜? 친구가 가서 배웠군. 불신자 친구가 가고 이삼칠 치유 서밋에 부르니까 집에서 그것 좀 부르지 말라고. 우리 집안을 죽이는 <laughs> 노래다 이러니까 애들이 지금 그때 다섯 살인가 네 살인데 이해가 됩니까? 와가지고 그거 우리 집안을 죽이는 <laughs> 노래야 이러니까 은영이가요 충격받고 와가지고 그래도 뭐 예수는 그래서 갔는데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쯤 되니까 학교에 복음을 제대로 아는 친구도 없고 교회 다니는 친구도 별로 없고 있긴 있는데 잘 모르니까 길에 가다 복음 전하려니까 아빠 말하지 마. <laughs> 예, 뭔가 세상에서 안 거예요. 뭔가 본 거 보인 거예요. 그때 우리 체육대회 축구할 때 이영미 권사님 가서 막 복음 전하니까 셋째 아들이 와, 우리 엄마 왜 저래? 왜 나오냐? 학교에서 봐야 되는데 <laughs> 왜 저래? 그러니까 한편으로 복음 좋으면서도 이건 그거 좀 마음속에 자기는 학교 생활 해야 되는데 근데 렘넌트들이요 그거 맛을 봐야 되는 거죠. 부모님을 따라 들러리가 아니라 진짜 인생이 그리스도가 답이 있는 거죠.
뭘 봐야 되냐? 구원의 역사를 봐야 되는 겁니다. 오늘 죽전동부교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우리 살아가는 삶 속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현장에서 사람이 살아난다. 그거 여러분 갖고 있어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모든 교역자도 그렇고 중직자분도 그렇고 현장에요, 다락방 뛰어야 됩니다. 다락방 안 뛰면요, 현장 감이 없어요. 그러면요, 반드시 메시지가 약해지고요, 전달력에 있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이 부분이 굉장히 약해지거든요. 대단한 역사가 아니라 됩니다. 제가 오면 그러더라고요. 대단하고 큰 역사가 아니라 현장을 현장으로 제대로 보고 다락방에서 나를 통해 복음이 전달되는 현장이 반드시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천지 차이더라고요. 이 메시지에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다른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목사님들은요, 그래서 현장 가는 겁니다. 모든 우리 장로님들이 현장에서 말씀 운동 피는 게 그 이유인 겁니다. 이 비밀을 우리 렘넌트들이 알도록 저와 여러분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여기에 대한 결론 나는 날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맞냐? 망대를 바꾸는 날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결론으로 그리스도의 대사란 사실이죠. 대사가 뭡니까? 대사는요, 그리스도를 제일 잘 알고 전달하는 사람이 대사예요. 그리스도를 알리는 자가 대사예요. 그리고 여러분, 다른 시각에서는 저 여러분 그리스도의 대변인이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대변인이다. 여러분, 청와대 대변인이 나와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대로 막 주절거리고 들어가지 않잖아요. 대통령의 대변인이면 대통령의 의중을 전달하는 게 대변인. 청와대의 중앙, 중앙한 걸 전달하는 게 대변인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대변인이다. 근데 대변인이 그리스도를 잘 몰라. 그리스도가 원하는 것도 잘 몰라. 현장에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도 잘 몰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변인이요 대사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로 각인되어지고 구원의 길이 나에게 완전 답이 되어지고 적어도 오늘 하루 복음 성구를 나에게 또 선포하면서 현장의 흑암이 여러분 가는 곳에 완전히 무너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대사로 대변인으로 이십사 누리는 참된 축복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가는 길에 하늘 보좌의 이십오의 축복이 임하게 역사해 주시고 후대를 향한 이삼칠 치유 서밋을 향한 영원에 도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그리스도가 답이 됨을 확인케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내 평생에 그리스도로 행복 타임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가지는 그 시간을 가지고 서밋 타임을 가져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집중되어지고 모든 걸 살리는 세팅이 되어지고 모든 것이 응답이 되어짐을 보는 눈이 열리도록 이 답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